비트코인 시황 분석, 다양한 정보까지. 비트코인은 역시 경제적 자유와 함께.
네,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입니다. 오월 십삼일 암호화폐 시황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 이번 시황 주제는 이번 주 crypto 시장에서 가장 이슈였던 주제인 루나 사태와 비트코인의 신규 저점 갱신입니다. 루나의 시스템적인 이야기와 외부 상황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하락 초기에 영상으로 다루었으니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화면 우측 상단 카드 참고해 주시면 되고, 오늘은 차트적인 관점에서 루나의 하락을 어떻게 예측을 할 수 있었는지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pegging 실패와 관련된 외부적 요인들은 정말 사전에 깊이 있게 들여다보거나 관련 종사자가 아니라면 예측을 한다는 건 당연히 불가능한 이야기고 후행적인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차트로 접근하면 말이 조금 다르죠? 루나의 하락은 분명히 그 낌새를 보였고 충분히 캐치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 오월 구일 이 멤버십 회원분들께 공유를 해드렸던 차트 같이 한번 보시죠. 자, 당시 비트코인이 삼만 삼천 달러 중반대에서 횡보를 하고 있을 때였고요. 반등이 나와도 이 하락 트렌드 안쪽을 유지하면서 일봉 평행 채널에 이탈을 하기 직전이거나 아니면 이미 이탈 후 하락이 진행 중인 종목들에 집중을 했습니다. 해당 차트는 이 니어 프로토콜의 오월 구일 오후 한 시의 차트인데, 평행 채널 하단부에서 반등이 나왔지만 이 하락 트렌드를 유지하면서 강한 저항 매물대를 형성을 했기 때문에 이 채널 이탈 시 강한 하락이 동반될 거라고 예상을 했고요. 이러한 움직임을 루나가 선례로 이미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트렌드의 변곡점인 이십삼 점 일 달러 저항대에서 리스크 관리를 해주고요. 채널 이탈이 확인될 시 추격 진입한다면 좋은 손익비에 거래를 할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었고, 루나 역시 해당 움직임이 진행 중이라는 걸 캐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루나뿐만 아니라 이 니어 프로토콜에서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진입 시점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폭을 기록을 했습니다. 최근 장세처럼 이렇게 추세 지속이 꾸준히 일어날 때, 이런 장에서 최소 네 시간봉 이상의 프레임, 최소 네 시간봉 이상의 프레임에서 이 평행 채널, 이 평행 채널과 슈퍼 트렌드를 활용해서 시나리오를 가져갈 때 승률과 손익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이것들을 활용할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냐? 바로 이렇게 한 추세가 지속이 되는 움직임을 보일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여기가 저점이면 어쩌지? 여기가 고점이면 어쩌지? 하면서 진입을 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흔히들 트레이딩 실력이라고 하는 게 사실 별게 아니에요. 이 똑같은 차트를 보고 이 똑같은 지표들을 보고 매매를 하는데, 진입과 손절, 이 진입과 손절을 하는 진입과 손절의 이 타이밍, 이 진입과 손절을 하는 이 타이밍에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 실력 차이가. 그러면 이 구십 퍼센트, 진짜 뻥 안 치고 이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여기서 진입을 못해요. 당연히 일 차적으로 차트에서 이런 매매 근거를 찾는 과정이 굉장히 어렵죠. 문제는 이런 근거를 잡아도 무서워서 이 자리에서 진입을 못하고 떨어지는 걸 지켜만 보다가, 이렇게 점점 떨어지는 걸 지켜만 보다가 이제 둘 중에 하나예요. 꽤, 아, 여기서 들어갈 걸 하면서 포기한다. 이건 그래도 좀 나아요. 근데 이거 내려가면서 포모 오는 걸 못 참고 이런 자리에서 진입을 해요. 이게 진짜 좋은 청산의 단계, 그 청산의 단계의 예시예요. 이게 백 퍼센트, 진짜 백 퍼센트 청산당하는 케이스의 일 단계예요. 이렇게 포모 오는 걸 못 참고 이 자리에서 진입을 한다. 그래서 이 기존 저점을 터치하고 반등 오는 걸 보고 쌍바닥 형성하면서 반등하는 걸 보고 익절이라도 여기서 제대로 하면 다행인데 진입 자체가 감정적이에요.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고 포모 와서 진입한 건데 당연히 이성적으로 판단 못하죠. 여기서 이렇게 익절을 해야 되겠다는 이성적인 판단이 안 돼요. 그리고 반등 나오니까 왜 내가 들어가니까, 내가 들어가기 전에는 이렇게 쭉쭉 떨어졌는데 왜 내가 들어가니까 쭉쭉 떨어지다가 갑자기 오르지? 이러는 거예요. 이게 이 단계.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는 내려가겠지. 차트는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내려가겠지 내려가겠지 하면서 현실 부정하다가 결국에는 청산가 도달해서 청산당하는 거예요. 에이, 그런 사람이 어딨어. 남 이야기 같죠? 구십 퍼센트가 이래요. 구십 퍼센트가. 일 단계가 뭐라고 했죠? 감정적인 진입. 이 감정적인 진입을 하는 순간 이 삼 단계 청산까지 가는 고속 열차를 타는 거예요. 뭐 매매 근거가 뭐든 시나리오가 뭐든 이 감정적으로 진입을 하는 순간 이성적인 생각들을 떠올릴 틈조차 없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절대 감정에 들어가면 안 된다. 이제 비트코인 차트 보면서 향후 예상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도 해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 바이낸스, 테더 네 시간 모입니다. 지난 시황 영상에서 이 삼십 점 칠 케이 해당 포인트에서 단기 매수 포지션 언급을 해드렸고 타겟 포인트까지 와줬습니다. 이 신규 저점이 갱신된 이후 확실히 장의 난이도가 올라간 느낌입니다. 양쪽 포지션 모두 충분히 접근 가능한 포인트들과 메리트가 넘쳐나요. 롱 포지션도 상방 기대값이 굉장히 높죠. 이 이백 이엠에이 저항에 틀어 막힌다 해도 최소 기대값이 no leverage 기준 이십 퍼센트예요. 숏 포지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신규 저점 갱신으로 이 기존 매물대들과 지지선들을 다 무의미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오로지 어느 쪽으로 추세가 튀든 강한 변동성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이럴 때 가져가야 하는 전략은 스탑 로스를, 로스를 최대한 짧게, 로스를 최대한 짧게 끊고 추세 포지션을 굉장히 길게 유지하는 전략이에요. 로스가 나도 돌파 매매로 스위칭을 하는 것까지 고려를 해볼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로스를 짧게 가져가면서 굉장히 높은 손익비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는 이 숏 포지션은 삼십일 점 이 케이, 롱 포지션은 이십팔 점 육 케이예요. 스탑은 각각 박스의 상단과 하단입니다. 각각 여기가 스탑 로스. 여기서 굳이 한 포지션에 손을 들어준다면 단기적으로는 이 숏 포지션이 굉장히 비교 우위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해당 저점이 장기적으로는 작년 십일월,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지난 삼월 말부터 이어진 이 추세의 변곡점이라고 하기에는 저점에서 발생한 매수 거래량도 굉장히 아쉽고 아직 해소해야 할 숏 물량도 충분히 많이 남아있어요. 이를 숏 스퀴즈로 밀어버릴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로스를 짧게 가져가는 거예요. 작년 중순 하락장 때의 프랙탈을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 이 작년 칠월 차트를 보시면 이 신규 저점 갱신 이후에 신규 저점 갱신 이후에 반등이 이렇게 나왔다가 저점 retest를 한 번 더 해요. 여기 보시면 반등 나왔다가 저점 retest를 한 번 더 하죠. 그리고 신규 고점을 갱신하는 상승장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이번 장에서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준다면 유월 상승장 역시 충분히 기대해 볼만 하겠죠. 작년 유월에 프랙탈을 따라간다면 아마 이런 식의 움직임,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물들도 굉장히 오늘 많이 올랐는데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지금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난 지금 포지션을 정하는 게 너무 어렵다, 로스를 짧게 가져가기 싫다고 하시면 현물 매수, 현물 매수로 대응을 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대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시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경제적 자유였습니다.